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서도 또 예수님이요, 어, 부활하시고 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죠. 그쵸? 어, 그런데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했던 이야기가 성경에 자세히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와.
그, 희한하죠. 그쵸? 근데 이제 사복음서에 계속 했, 했던 말씀드리니까 그런데 에, 결국 어, 우리가 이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의 이야기를 근거로 해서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무슨 얘기를 했을까 추측을 해보면은 결국 예수님이 어떻게 오시고 하늘나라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어. 그래서 제자들이 뭐라고 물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회복하고 그렇게 왕국이 되는 것이 언제입니까? 하고 물으니까는 또 예수님이 뭐라 그러셔요? 때와 기한은 누구에게 두었다? 네, 아버지에게 두었으니까 너희 알 바 아니고 너희는 신부단장 열심히 하라. 이 소리를 이제 온 천하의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결국 이 말이 신부단장 잘하고 있어라 이 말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자, 근데 아까 선발대 먼저 보낸다 그랬죠.
네.
그래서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 그 열처녀 비유 보니까는 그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거 선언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리고 그게 언제 그랬어요? 밤이었기 때문에 다 등불 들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름 준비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실질적으로요, 밤중에 왔고 지체되는 일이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도요, 실질적으로 밤에 있습니다. 여러분 대쟁투 잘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이 한밤중이고요. 자, 그다음에 또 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에도 보면은 도적이 언제 올지 모르는 것처럼 옷 벌거벗지 않게 예, 잘 간수하고 있으라고 계시록 십육 장에 얘기하거든요. 근데 도적이 그럼 언제 오나요?
밤에요.
도적이 낮에, 요즘 도적은, 도적은 낮에도 좀 훔쳐가지만 원래 도둑하면은 이미지가 뭐예요?
밤.
밤에 훔쳐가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 보면은 예수님이 밤에 오시고 한밤중에 오시는 걸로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이 대쟁투를 좀 읽어보세요. 자, 그렇게 해갖고 어, 신부를 데리고 반드시 신랑이 와서 데리고 간다 그랬죠. 절대로 선발대만 보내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신랑이 와서 데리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친히 예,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강림하셔가지고 우리 모두를 다 데리고 가신다라고 어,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네. 자, 그러면은 그냥 데리고 가서 이제 어떻게 해요?
아버지 집에 가서도 뭐 한다 그랬어요?
잔치.
아버지 집에 가서도 <clears throat> 잔치를 한다 그랬죠. 그래서 며칠 동안 잔치해요? 자, 예, 이거는 우리 성도님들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음, <clears throat> 잔치를 하는데 어, 일주일 동안 잔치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의 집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방이?
하늘.
하늘나라. 예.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다 준비하셨죠. 그러면은 어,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에 보면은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신부가 다 예비되었고 이렇게 해갖고 뭐 하냐면은 혼인잔치에 참여하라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 혼인잔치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예, 이게 저녁잔치입니다. 아, 이 마태복음 보면 오찬도 이렇게 오찬 점심때 막 불러주는 거 빨리빨리 이제 오라고 하는 것이고, 저녁에 하는 거는요, 이 결혼식으로 하면은 이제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만찬이라고 하죠. 저녁에 우리가 잔치하는 거는. 그래서, 아, 이 만찬은, 아, 이 이제 재림과 연결되는 이제 마지막 피날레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 혼인잔치에 참 초청을 받은 자들이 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세상에서도 그 우리 자녀들 뭐 결혼시키고 하려고 그러면은 청첩장 보내지요. 그런 청첩장을 보내면은 보낸 거 백 퍼센트 다 오던가요? 어, 뭐 오는 사람도 있고 다 못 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청첩장을 보냈을 때에 그냥 청첩장 받은 것과 또, 어, 결혼식장까지 그날에 직접 가서 그 음식 차려진 거 다 먹는 것 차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초청장 받은 것과
차이가 있죠.
당연히 있지요. 초청장 아무리 백 개 받았어도 여기 아, 못하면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지금 그거예요. 초청은 다 받았어요, 우리가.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진짜, 예. 그래서 우리 결혼식이나 우리 장례식 가면은 꼭 옛날 분들 꼭 음식 먹고 오잖아요. 배가 고파서도 옛날에 먹었겠지만 옛날 어른들 보면은 꼭 잔치집 가서 먹고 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것이 마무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요, 먹는 거 언약식 할 때도요, 반드시 먹어야지만이 그 언약식이 마무리돼요. 출애굽기 십구 장 이런 데 보면 먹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래서 교회에서도 이렇게 꼭 식사하고 가는 거, 설교 끝났다고 막 가면은 오늘 그 저기 축복 반밖에 못 받은 것이고, 어, 우리 성도님들하고 교제를 하면서 밥을 먹고 가야지 오늘 온전한 축복이라고 제가 강조를 하는데, 에, 그냥 웃으면서 같이 연관이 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어, 만찬에 참여하는 것, 이게 이제 그 피로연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마지막이기 때문에요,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초청장 받아놓고 또 피로연 안 갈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 만찬에 참여하는 사람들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거 확신하시면서요. 어, 그 올라갈 때 보니까 유리바다를 향하여 며칠 동안 올라갔다?
예, 칠 일 동안 올라가는데, 예, 여기 잔치하면은 즐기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 유리바닷가에 이제 도달하기까지 다른 우주도 여행도 좀 하면서 이러고 이제 막 가는 거겠죠. 아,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 말씀 읽으실 때에 그 요한복음 십사 장이나 열처녀의 비유 같은 것들 어, 조금 또 이 풍속하고 연결을 해서 보시라고 제가 오늘 이런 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은 분명하죠. 근데 예수님의 재림, 에, 누가 와서 데리고 간다고요? 신랑이 분명히 와서 데리고 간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분명히 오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는 일은 뭐예요? 네. 우리는 신부단장. 여기에 전적으로 책임은 누가 진다?
내가 지금
아예 신랑이 진다. 예. 우리가 지금 살면서 여전히 신부단장을 하고 있기는 하는데 그러면서도 연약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실수하고 넘어지고 그러죠. 그럴 때 우리 성도님들 뭐라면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막 이렇게 한탄하고 이렇게 해요. 네. 근데 이제 성령님께서는 누구만 생각나게 하신다? 신랑만 생각나게 하시고 또 신랑이 모든 거 백 퍼센트 책임진다. 그러니까 그 신랑 사랑하면은 그 신랑 사랑에 의지해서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예. 예, 신부단장이 별거 없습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 예수님이 나의 남편이시라는 거 확신하고 나는 그분의 신부가 되었다. 될 것이다가 아니라 되었어요. 되어서 이제 가는. 예. 그래서 그 확신을 좀 갖고 살자고요. 내가 구원 받을까 안 받을까 이 얘기 지금 우리는 그거는 옛날 얘기예요. 지금은 그 이야기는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신부단장으로 얼만큼 지금 했는가 안 했는가 그 얘기만 좀 하면 돼요. 우리 모여서. 그래서 그렇게 그 얘기만 하다가 조금 부족하면 어떻게 해요? 그래도 신랑이 다 책임진대. 응. 그 예수님이 다 책임지셨어. 예. 우리가 이렇게 하면서 확신 갖고 동료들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또 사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보면 선발대가 좀 있다 그랬는데 신랑이로 다 얘기할 때 오늘 또 여러분과 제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선발대 역할을 또 좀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해서 하면 이거 그냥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수님 오시는 거 확신하고, 예, 예, 그렇게 한다면은 우리는 두려워할 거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 선발대로서 이렇게 할 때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요 얼굴에 절대로 막 우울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하셨습니다. 우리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 너무 경건하게 산다고 막 얼굴 찡그리고 사시지 마십시오. 그럴수록 더 얼굴에 밝은 웃음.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그 나사렛 동네에서 사실 때에 예, 그 우울하게 사는 사람들 예수님이 노래 부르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예수님이 그 마을 지나다니면서 노래 찬양 부르면은 그 마을에 우울한 거 다 없어지고 이랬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선발대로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는 뭐가 계속 있어야 돼요? 찬양, 할렐루야. 여러분, 예, 할렐루야 해야 되는데 할렐루야가 무슨 뜻이지요?
쇼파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 그 정도 우리 다 알고 계시죠? 그거, 그거는 이제 기본이고요. 그 할렐루야가 조금 더 들어가면 무슨 의미가냐면 신랑을 자랑한다 이 소리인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신랑인 거, 어, 우리가 자랑하는 거, 할렐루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결국 그게 예수님이 우리가 자랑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요, 우리 또 다음 만날 때까지 할렐루야 많이 하시면서 어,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 이게 다음엔 제가 예언 성취 어디까지 왔는가 좀 할 테고, 오늘 이 시간 잠깐 내 주님 오시리 다 같이 부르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